안녕하세요, 카멜입니다. 아니, 도어즈가 이거 왜 바뀌었냐? 이거 왜 바뀌었어? 아니, 이거 누구 얼굴이야? 잠깐만요, 이거 누구 얼굴이에요? 일단 들어가자. 여기 멀리 있는 얘가 원래 러쉬해야 되는데. 자, 가봅시다. 어, 됐어. 눌러버리고 카메라 내리고. 자, 갑시다. 와우! 왜? 이거까지 바뀌었다고? 와, 대박이다. 들어가 볼게요. 와, 이거 영어도 됐네? 영어로 패치됐네? 한국어로 했으면 좋겠는데? 어? 어? 문도 바뀌었는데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맞지? 하드 모드를 하는데 얼마나 어려우면. 이거 혼자 하면 좋다는데 저는 무서워. 아직도 무서워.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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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민 빠빠보보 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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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면은 맛있었어. 뭐야, 로비까지 바뀌었잖아. 뭐야, 로비야, 로비가 여기 왜 엘리베이터가 있죠? 저기요? 어, 얘들아 같이 가. 왜 시작부터 아이즈? 뭐야 이거 바나나. 아야! 아니, 시작부터 아이즈야? 와, 대박이다. 진짜 하드 모드네. 아이 또? 아이, 아이 또 아이즈 있어. 대박. 잠깐만요. 나. 쟤 뭐야? 얘 쟤 뭐냐? 근데 이거 바나나 뭐야? 어! 친구야! 친구 죽었어. 니들은 양심도 없냐? 친구가 죽었는데. 아!
숨어! 와, 와, 와. 타이밍, <laughs> 타이밍, 타이밍 모임? 얘 너 라이터 있었어? 뭐 대박. Thank you so much. 뭐쇼? 아스크림. 뭐야, 비명소리 왜 이래, 얘. 아, 또 뭐야. 아, 누구세요? 스크리치 안녕. 걔, 얘 이거 점 있죠? 이걸로 봐야 돼. 이게 보는 것이요. 누구세요? 안녕, 친구. 아, 내가 얻으려는데. 근데 이거 뭐야? 어, 문피식? 문피식님? 나 거기 그거 공략 보고 한 건데. 문피식님 보고 공략한 건데. 아싸, 돈. 아니, 같이 가요, 문피식님. 어, 돈. 어, 돈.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방금. <laughs> 아, 누구세요, 진짜. 아, 스크래치. 안 돼, 여기 안 들어갈 거라고 나와. 내 이분 따라갈 거야. 어, 바나나? 어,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라, 후. 아, 나 무서운데. 아, 누구세요? 스크리치야, 그만 좀 나와라. 피싱님? 문피싱님! 아, 망했다. 살려주세요. 어, 저기 카이랑 루시 있구나. 아, 어쨌든. 아이씨. 어우씨. 아이씨. 빠비. 라면 먹고 싶고! 아, 진짜 짜증나게. 스크리치 비명.
티비와 연결 중입니다.
헤이클로버.
잠시.
조용히 해. 그만 좀 나와라, 얘야. 아, 힘들네. 진짜 너무 힘들다.
픽싱님? 에? 어, 여기, 온. 안녕하세요? 아이씨. 그만 좀 나오라고. 무서워 죽겠네. 아, <laughs> 무서워, 나. 자, 오늘의 컨텐츠 바꾸겠습니다. 오늘의 컨텐, 컨텐츠는 바로 바로 어, <laughs> 어, 너무 무서운데요? 너무 무서운데요? 할 거에 음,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이거야. <laughs> 나 이거 진짜 무서워 죽겠어. 아니, 그래서 스크래치 비벼. <laughs> 아니, 이거 백칠판 사람이 있대. 아니, 대박. 저기요, 왜 안 되시죠? 오, 됐네. 하... 이번에 잘합니다, 진짜로. 예? 안녕. 그리고 이거 만우절 기, 기념으로 한 거래요. 나는 공략 봤어. 나 이거 하드 모드 아니었으면 나 깼어. 제가 그거 공략 보고 백층 간 적이 있는데 피규어한테 죽었어. 백층 공략을 그때 못 봤어. 레디? 띵. Let's get it. 비비비비. 어, 방금 뭐 카메라 있었던 것 같은데? 마바 바나 바나나 진짜 싫어. 바나나나 빠빠바바바바 비베. 갑시다. 왜 왜? 이게 뭐야? <laughs> 아, 뭐야, 방. <laughs> 엄마. 얘네들 뭐하냐? 어, 쉣. 어, 내 시체 있어. 그거 얻지 마. <laughs> 그거 무서워. <laughs> 방금 뭐야? 방금 그 상처난 여자의 얼굴 뭐야? <laughs> 나 못 꺾여 있어. 하는 거나 봐야지 뭐. 불할 건 필요 없어. 나 로벅스 없어. 저거 바나나 밟지 마. 저거 미끄러져.
어, 봐봐, 넘어지잖아. <laughs> 일부러 넘어지려고 한 거야? 야, 러쉬 나온다. 아이즈 나왔고, 아이즈 합체 뭔데? 어, 죽었는데요. 죽었는데요, 러쉬한테. 그거 허저 러쉬한테 어, 어떻게 죽죠? 이거 완전 대박인데? <laughs> 아, 근데 진짜 하드 모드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진짜. 근데 하긴 거기 열쇠 이 번이라고 써 있었는데? 함정 열쇠도 이제 하다 하다. 함정방에서 이제 함정 러, 함정 열쇠 빠삐. 와, 아이즈 소리 나죠. 나는 아이즈 봐도 되지, 바보. 어, 돈? 이상 입술괴물 걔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십 분도 안 갔어? 십 분 되면 괴물 나온다 했는데. 그럼 방금 초반에 그거 뭐니? 대박. 역시 하드 모드. 와, 다들 다 물건 샀네. 시작부터 엘리베이터에서 거기 삼 점인데. 야, 진짜 불 깜빡였다. 일단은 뭔 소리야? 뭐야, 다른 얘인데? 러쉬가 달라졌어. 일단 안녕. 너 무섭다, 야. 끝.